새 아침의 말씀입니다. 서울시 양천구 곰달래로 새물결교회 이정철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날 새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성령 따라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본문으로 은혜 받은 증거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유학자 맹자는 소위 성선설, 인간은 선하게 태어났음을 주장하는 대표적 인물인데, 인간이 선하다는 증거 중 하나는 인간의 마음에 네 가지 선한 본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수오지심이라 했습니다. 수오지심이란 무엇입니까? 한문의 뜻 그대로 자신의 잘못을 부끄러워하고 또 타인의 잘못을 미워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맹자의 수오지심에 대해 긍정과 부정 모두 다 가능합니다. 먼저 성경은 타락 이후 인간의 본성이 선하다는 사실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악한 죄성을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에 단언하십니다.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아멘. 인간의 마음은 본시 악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다윗은 인간의 선함을 부정하는 데 오 절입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아멘. 사도 바울도 인간의 선함을 부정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특별히 바울은 인간이 선천적 무능함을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 설명하는데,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아멘. 원하지만 실천할 능력이 없는 인간의 본질을 단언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나의 주와 구세주로 영접한 구원받은 자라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이 함께하는 순간 타락한 인간의 본성에 예수님의 거룩함이 시작되고 주님의 성품의 꽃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의에 대해 선에 대해 반응하기 시작하는데 이것을 성경은 성화라고 합니다. 특별히 은혜 받은 자의 첫 번째 특징이 바로 자신의 죄를 부끄러워하는 마음, 철저한 회개, 바로 수오지심의 마음입니다. 주를 만나자 바뀐 다윗을 보십시오. 삼 절입니다. 내 죄악을 내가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의 죄를 자각합니다.
요나의 설교 앞에 니느웨 주민들의 첫 반응 역시 죄에 대한 부끄러움과 회개, 수오지심이었습니다. 요나서 삼 장 오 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세리의 기도 시간은 철저한 눈물의 회개로 가득 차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세리의 철저한 회개, 수오지심입니다. 바울도 주님을 만난 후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 내가 죄인 중에 괴순이라. 아멘. 애청자 여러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 진짜 은혜 받은 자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죄를 부끄러워하는 마음, 철저한 회개, 수오지심의 마음입니다. 이것은 사실 당연한 결과입니다. 빛 앞에 어둠이 자취를 감추듯 빛 대신 영광의 하나님 앞에 설 자가 누가 있습니까? 죄를 감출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영광 앞에 서면 누구나 감당할 수 없이 고백합니다. 이사야처럼 말입니다. 이사야 육 장 오 절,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라 하였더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을 만난 자, 진짜 은혜 받은 자의 실체입니다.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첫 설교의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회개 촉구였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첫 메시지 역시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회개의 촉구였습니다. 그러므로 애청자 여러분, 최근 내가 정말 진정한 은혜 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설교를 듣든지 개인 큐티를 하든지 경건서적을 읽든지 그때마다 단순한 감동과 지식적 동의를 넘어 반드시 말씀 앞에 내 죄를 부끄러워하는 마음, 철저한 회개, 수오지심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최고의 은혜는 회개의 은혜입니다. 젊은 시절 끝없는 방황의 삶을 살던 어거스틴은 그의 어머니 모니카의 포기하지 않는 기도와 암브로시우스의 말씀, 그리고 어느 날 찾아온 성령의 음성에 사로잡혀 받은 은혜를 그의 첫 고백론에 자세히 묘사하고 있는데, 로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가 그 영혼을 찔렀고 나는 비참한 내 상태를 깨닫고 고뇌 속에서 큰 눈물을 흘렸다고 철저한 회개의 고백을 합니다. 그 후 위대한 신학자요, 목사요, 설교자가 됩니다. 은혜 받은 자의 증거는 감격의 회개입니다. 마틴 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엄격한 율법주의와 형식적 신앙에 매여 살았던 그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말씀으로 그의 영혼이 은혜에 압도되자 스스로 의롭게 되려던 교만한 태도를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맞습니다. 은혜 받은 자의 공통된 증거는 회개입니다. 천구백칠 년에 장대현 교회에 있었던 그 유명한 평양 대부흥의 출발은 말씀 사경회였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 사경회는 단순한 말씀 집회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참석자들의 영혼을 강타할 때 자신의 죄를 부끄러워하는 수오지심의 마음이 앞다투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출발이 길선주 목사님의 공개적인 회개였는데 친구가 죽으면서 자기에게 맡긴 돈을 아내에게 주지 않았던 것을 육백 명 성도 앞에 회개하자 또 다른 한 남성은 병에 걸린 아내를 저주했던 회개를, 한 여성은 선교사의 십사전을 훔친 죄를, 당시 집회에 참여했던 순포, 오늘날 경찰이었던 방은덕은 잘못된 잣대로 죄인을 잡기도 하고 놓아주었던 죄를, 한 양반은 두 첩을 둔 것에 대한 회개를, 방위량 선교사로 잘 알려진 윌리엄 블레어 선교사는 사역 중 한국인들을 무시하고 존중하지 않았던 죄 등 여기저기 은혜에 대한 폭풍과 같은 회개의 바람이 일어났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은혜 받은 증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수오지심, 자신의 죄를 부끄러워하는 회개입니다. 오래전 고 박윤선 목사님이 살아계실 때 공식 석상에서 그리고 사석에서 자주 쓰시던 말씀 중 하나가 있는데, 나는 팔십칠 년 묵은 죄인입니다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의 죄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남의 죄만 탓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심지어 타인에게 죄를 촉구하지만 정작 자신은 작은 죄도 인정하지 않는 후한무치의 지도자 성도들이 난무합니다. 오래 예수 믿은 것을 그처럼 자랑하되 철저한 회개의 삶을 외면한 후한무치의 성도들도 많습니다. 자신의 죄는 보지 못하고 남을 비판하는 자를 향해 주님은 이렇게 꾸짖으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애청자 여러분, 가을 들녘에 나가면 익은 벼들이 보이는데 익은 벼와 은혜 받은 성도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옛말에 벼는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고 했듯 진짜 은혜 받은 성도, 은혜에 푹 익은 성도 역시 고개를 숙여 회개합니다. 엎드려 작은 죄에도 예민하게 회개하는 수오지심의 마음, 수오지심 인생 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자기 죄 인정도 없고 회개도 없고 반성도 없는 후한무치의 시대에 참 성도가 무엇인지 철저한 회개의 삶을 통해 참 은혜 받은 자의 증거를 온 세상에 당당히 드러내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새아침의 말씀, 서울시 양천구 곰달래로 새물결교회 이정철 목사였습니다.